라이브 큰 거 있어.
내가 유튜브 한번 들어가 볼래? 어, 나 유튜브 한 번만.
네? 어, 해봐 해봐 해봐. 들어가.
지금 이게 방송이 되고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들어가봐. 너 너 너 들어가봐. 너 어떻게 너 했나 보네.
유튜브 한번 들어가 볼래?
유튜브?
네.
아, 그냥 지워요?
아, 일단 기다려봐.
음파음파 수영장이요?
벌써 올렸어?
네.
아이 그럼 그냥 밴드로 해.
아씨.
그만하고.
어, 벌써 열여덟 명이나 읽으셨는데요?
어, 끝났어. 밴드로.
그럼 밴드랑 유튜브랑 둘 다 해요, 그냥.
네, 채널이 안 뜨는데요? 음파음파 수영장 맞죠?
잠깐만요.
그냥 밴드랑 유튜브 둘 다 시도해 본다고 할까요?
아니 그냥 올리지 마.
오, 된다!
돼요?
오, 됐다. 근데 이걸 링크를 보내야 되는데?
근데 링크를 보내야 돼요. 그냥 치면 채널이 안 나와요.
어, 어떻게 몇백 명.
아니, 알겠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밴드에 올릴까요?
주소를?
링크를?
어, 주소 링크를?
그래. 아니 이따가 되면 되면 유튜브.
어, 되잖아요.
똑똑하죠?
어, 그거 꼭 해야 되냐? 아우 진짜. 야, 저 여기 텀블러 치우고 다 여기 좀 깨끗이.
밴, 밴드에 유튜브 주소를 올리면 들어가면 되잖아.
근데 유튜브로 하면 얘가 지금 카메라가 여기 있으니까
올라갔어, 밴드에.
완료 누르면 되는데.
여기 있으니까 저기 태블릿으로 밴드는 태블릿으로
완료만 누르면.
알 출연인데요.
하고. 아니 근데 아니지. 밴드 로그인을 이병훈 걸로 되어 있으니까 이병훈 걸로.
어?
발가 발가락까지 나오는데
나 안 나오는데요, 저? 느린 건가?
네.
어, 나 나온다.
<laughs>
어, 나 나온다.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네, 느리대요.
어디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아, 여기 나오고 있잖아요. 여기 찍고 있잖아요.
선생님 얼굴 찍어줘요.
근데 이거
아니요, 아니요.
나.
한참, 한참 뒤에 나와요. 한참 뒤에.
이걸로 찍고 있는 거예요?
한참 뒤에. 이렇게.
아니 그냥 그럼 상품 이것만 올려놓으면 돼? 삼 개월권 이런 건 따로 안, 안 올려놔도 되겠지?
아니면 그냥 삼 개월권.